이 능할 능자는요, 원래는 이게 곰이에요. 곰. 곰은 이렇게 곰의 이게 비수비자인데 그러니까 발톱이에요. 곰은 사실 가장 동물 중에서 가장 모든 것을 가능하고 능하게 자랄 수 있는 동물이에요. 발톱이 있어서 나무도 잘 오르죠. 발톱이 날카롭기 때문에 연어라든가 물고기도 그냥 한 번에 다 잡아버리죠. 또 그 다음에 음, 나무도 오르고 달리기도 잘하고 바위도 잘 타고 모든 걸 잘할 수 있어요. 물속에 헤엄도 잘 치고 또 미끄러운 것도 잘 잡고 사냥도 잘하고. 그래서 옛날 사람들이 봤을 때는 곰이 가장 모든 것이 가능하게, 그러니까 능하게 자란다. 그래서 그러니까 능할 능자를 곰을 보고 이 얘기한 거거든요. 근데 어, 동물 중에서 가장 잘 만들어 놓은 동물이 내가 보기에도 오리인데, 오리는 특별히 잘하는 것이 없이 하늘도 나를 수 있고 달려다닐 수도 있고 뛰어다닐 수도 있고 물속에 들어가서 물고기도 잡을 수 있고 다 그러지만은 가장 약점은 무기가 없다는 거예요, 오리는. 그래서 오리가 어떻게 보면 사람도 오리마이로 만들어 놨으면 진짜 하늘도 날고 다 그러니까 물속에서 들어가서 고기도 잡아먹고 구태여 뭐 직장 나가서 일할 필요도 없는데. <laughs> 그래서 이게, 이게 곰이 가장 능한 동물이다. 이게 숫자는요, 이게 손톱 조변을 이렇게 해서 행서로 변할 때는 이게 손톱조가 이렇게 이렇게 변합니다. 보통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게 원래는 이게 숫자는 이렇게 사람이 손으로서 배로 물건을 싣고 온 사람한테 물건을 배에서 육지에 있는 사람한테 이렇게 전달받는 것. 그래서 받을 숫자가 된 거예요.
이 만자를요, 음, 만자가 두 개가 나오니까 하나는 이렇게 행, 초서 형식으로 써줬고 하나는 이렇게 예서 형식으로 써주고 그랬습니다.
다 실자인데 이게 다 실자는 이렇게 이렇게 됐거든요. 이게 다 실자에 원래는 이렇게 이렇게 돼서 독수리나 매들이나 이 짐승들이 날카로운 이게 발톱으로서 짐승을 잡아가지고 심장을 꺼내서 먹는 거예요. 그러면 심장까지 다 꺼내 본다. 그래서 이게 모두 다 자세히 본다. 속속들이 다 본다. 그래서 다 실자예요. 이게 무시무시한 자죠. 얼굴 용자는 그대로 얼굴 용자 이렇게 삿갓을 이렇게 쓰고 있는데 눈썹이 있고 수염이 있고 입 있는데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이 입 부분에 그러니까 머리 있는데 부분은 이렇게 머리 갓머리로 이렇게 하고 눈썹, 콧수염, 입, 얼굴. 여기에서는 능히 다 그 구백만 보살과 삼만 이천 사자. 사자는 원래 승려를 사자라고 그래요. 승려들이 다 능히 다 받아서 앉아서 모두 다 받고 수용했다 이런 뜻이에요.